하이요. 마카오톡 방금, 마카오톡? 띵타이쿤 방금 들어왔습니다. 머스크. 어, 랄쌤이다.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네. 어, 화이팅.
화이팅! <laughs> 아니, 계셨네?
네.
잠, 잠순 줄 알았는데. 아이, 부끄러워. 도망가! 들어오면 처음에 뭐부터 해야 되지? 일단 야생인가? 그러면은 이런 거를 구하려면 야생 가야 되네, 어차피. 야씨, 여기 나무 한 그루도 없는 거 봐. <laughs> 저 스타팅이에요. 푹 자고 와서 늦었을 뿐. 돈 벌려면 광물 팔면 되나요? 광물, 농사, 낚시 뭐 이런 거? <gasps> 아! 다시. 어, 뭐야! 아! 오. 어, 놀래라, 씨. <laughs> 야, 심한 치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놀래라, 씨. 상점에 팔 수 있나요? 이런 거?
전령은 이거면 돼.
어, 울죠?
어, 뭐야?
Hi!
어딨냐?
나 방금 들어왔어.
야, 너 누가 해줬어?
나?
실프 hi.
어, 실프님 hi.
나 스타팅이야, 오늘.
어.
근데 방금 들어왔어.
어, 그래?
자느라. 어?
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아, 레전드네?
어, 명훈스!
늦었, 많이 늦었네.
동숙이 형, hi!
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어, <laughs> 아니, 뭐야.
도태됐네?
다들 삐까번쩍해.
도태담이네, 이거. 어?
멋있다.
실프야, 일찍 들었으면 이거 내 승용차 너 거 될 수도 있었는데.
어?
아, 그니까.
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? 어, 씨,
어?
전설
나 근데 던전
좀 부럽네.
탈 것.
입장권 열한 장 있는데 살래?
와, 벌써 있어?
어, 얼마에 팔 거야?
이거 기대값 천만 원.
싸긴 좀 여유가 없어서.
뭐 좀 도와줄 거 없나?
아까 동, 동석이 형이 나한테 장에 이만
아니,
어.
삼천 원에 팔긴 했어.
이거, 이거, 이거 도감 등록해.
아, 너무 떨인데, 저 형은?
어? 고마워.
내가 남는 거 있으면 나도 도감 등록할 때 도와줄게.
야, 나 열한 장 있는데,
어.
오케이.
너가 쳐줘. 대체, 대충 쳐, 너가 대충 쳐줘, 그냥.
고마워요. 잘 쓸게.
음, 음.
시세 변동이 있으니까.
음.
도현아, 돈 많이 벌었어?
버터, 버섯. 아니, 나는 돈은 별로 없는데요.
아, 그래? 쓸모없는 거 있어?
형, 뭐. 아, 그럼 형, 일로 와봐. 내가 쓸모없는 거 세트로 줄게.
오, 기대해도 될, 되나?
기대해도 좋아.
아, 오케이.
자, 일단 칼. 옵션은 막 그렇게 좋진 않아.
오,
그리고 다이아삽.
오, 다이아 삽.
저주가 걸려있긴 해.
<laughs> 이거 짬처리 아니지?
아니, 아니야. 스타팅 팩이야.
<laughs> 어, 잘 쓸게. 고마워. <laughs>
<laughs> 별건 아니지만 초반에는 그 시간 단축 많이 되니까. 응, 응. 혹시 기분 상했어? 아, 아니지?
아니, 뭘. 어, 뭘 상할 게 있어.
<laughs> 어.
뭘.
어, 화이팅!
아, 나중에 또 봐.
어, 옵션 나름 좋은 거야.
어. 이거 짬처리다. 이거 그, 엔더시티에서 상자에서 나오는 거. 찾았다, 고이츠! 이 녀석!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 크다. 근데 왜 배가 안 보일까? 있다. 털렸다. 음, 포기 안 해. 다만 이 시간이 너무 고통스럽다. 어!
아, 놀랬잖아! 아, 씨. <laughs> 와, 닉네임도 번지야. 그냥 나 번지 시키려고. 에게 보라색 하나밖에 없는데? 작다. 배도 없고. 가자! 누가 턴 거 아니겠지? 새 거야! 가자! 있어, 있어! 유후! 수선, 보호사, 내구삼. 와우! 효율사, 섬손. 와우! 여기까지만 먹고 갑시다. 도감도 했고. 워든 신전 찾으러 갈까요? 이쪽이다. 상당히 가까운데? 왔다. 아! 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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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말로 하자. 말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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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로. 아!
컵.
신전이 아니었지. 아니, 너무 좁아가지고 도망갈 데가 없네. 아, 존내 무섭다. 덜덜덜덜덜덜. 눈꽃님, 인챈트 테이블 있어요?
네. 저는 운영자라 없죠?
네더라이트 갑바 풀세트는 있는데 없어요?
<laughs> 저는 이거 그 테스트하느라서 입고 있는 거고요.
아, 테스트로 혹시 인챈트 테이블 빌려주실 수 있나요?
문제되지 않나요, 이거?
<laughs>
<laughs> 그거 진짜일 것 같은데요? 저 혼날 것 같은데요?
안녕.
안녕.
나 장비 맞추러 가려는데 혹시 이걸 좀 빌릴 수 있을까 해서.
돼지.
고맙다, 도현아.
형, 여기 만인의 그 인챈트야.
너 워든 갔다 왔어?
형, 근데 뭐, 아, 갔다 왔는데 신전이 안 찾아져. 졸라 넓은 그, 그 딥 다크만 발견해가지고 한참 돌다 왔네.
나 아까 하나 찾은 것 같은데. 너도 가야 되면 같이 갈래?
Let's go! 뭘 챙겨야 되는 거지?
엔더 갔다 왔어, 엔더. 나머지 준비물은 내가 다 챙겨, 챙기긴 했어. 몸만 와.
내가 챙겨야 될 게 뭐가? 몸만 가.
음,
다이아 서른 개 들고 갈게.
좋아.
이 형 뭐해?
음.
아니 뭐 암살 뭐야 이거 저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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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라.
Hi.
뭐야 누구세요?
아이 아이.
Hi, hi.
어 실프네.
아,
실프 언제 왔어?
명훈아, 넌 안 자냐?
나 방금 왔어.
명훈아, 넌 안 자?
어, 도현이 형, 형은 안 자?
형 뭐야 도현이도 왔어?
너 그러다 죽어, 임마!
형, 형 그러다 죽어.
야, 조심해!
아니 이 사람들
조심해요.
몸 좀 챙겨, 제발!
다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.
형, 형 진짜 형도 이제 저 죽는다고 그렇게 하면 안 돼.
아, 게임들 오래 하고 그러지 마. 몸 생각들 해요.
형, 형이 더 위험해 진짜.
네?
게임하면서 그, 몸 생각 좀 해라. 운동도 좀 하고, 임마!
이렇게 일자로 파도 되는 걸까?
아이, 그럼 죽을 리가.
나 물, 물 옆에 둬야겠다.
<laughs> 물낙법 대기?
<laughs>
우린 상남자잖아. 밑에 뭐 있으면 반응해서 물낙법 하자.
어.
어? 아, 쓰레기 내 몸에 다 들어온다.
<laughs>
<laughs>
더 내려갈게.
어?
둘 중에 한 명만 성공하면 둘 다 살아.
<laughs> 혹시 몰라서 일단 나 양동이 들고 대기 중. 나한테 맡겨.
내가 지금 열아홉 시간째 가고 있어가지고 살짝 느릴 수 있어요?
<laughs> 어, 괜찮, 괜찮?
반응이?
꽝인가? 이거 신전 아닌가? 산이 크면 보통 신전이 있는데. 어?
이야, 나 한 번 걸렸어.
워든 나오는 소린데?
내가 이미 사 스택인가?
<laughs>
<laughs>
저게 근데 신전은 아니거든? 그냥 이빨이 저기 있어가지고 저기서 나오는 건데.
어.
아, 신전 없나?
어.
아, 근데 언제 들어도 존내 무서워. 아!
<laughs>
오, 야, 저기도 오는데?
잡아봐.
뭘 잡아, 이씨. 잡으라고 만든 게 아닌데.
<laughs>
야, 도망가야 돼. 온다, 온다. 밑에 그 용암 동굴에서. 아, 좆됐다! 파! 존내 파! 도현아!
온다! 근데 난 안 맞았다요?
아씨, 왜 나만 맞아? 야, 좀 파줘! 너 곡괭이 좋잖아!
<laughs>
오케이. 아니, 근데 맵으로 바로 찾진 못했는데? 저 신전 여러 개 찾아봤는데, 그러지 않았어요? 맵으로 보고 들어간 게 아니라, 신전 찾을 때마다 그냥 파고 들어갔더니 신전 막 이렇게 찾았었는데. 여기 산 크다. 여기 만약에 봉우리 있으면 신전 있을만한데? 근데 이 미니맵 옆에 여기에 떠있는 글자 있잖아. 글자가 너무 작아서 그런가? 깨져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인다. 뭐라 적혀있는지 모르겠어. 어! 마이너스 삼십팔까지는 가야 있어요? 어? 찾았다! 후후! 찾았다. 털린 게 맞긴 하다. 상자가 너무 없어. 아, 요번 신전이 안 털린 거였어야 되는데. 겉날개 내구 달고 수선 달고. 아우! 아우! 어! 안 돼!
안 돼! 어, 어, 어. 어씨, 안 보여. 아우! 아!
실프님 오랜만이에요. 흐흐 감자탕집에서 핫팩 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흐흐.
어? <laughs> 잠깐만. 소연님. 아니, 찐이에요? 아니, 근데 가짜가 저걸 알 리가 없긴 해.
상자 사세요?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그 감자탕 집에서 소연님이 많이 취하셨었는데. <laughs> 아, 뭐 아무튼 드렸습니다.
저거 사칭범이 강소 사칭하면서 사기치고 다님 속지 마라.
아, 그래? 아씨, 뭐야. 어떻게 한 거야? 그럼, 아, 소연님이 썰풀이를 했나?
실프야 강소연 방금 막 와서 막 팔로우했다. 초대권 구걸하러 이응이응. 소연이는 초대해줄 친구 많아서 초대권 안 급하다.
아, 뭐야. 아, 찐, 찐인데?
이응이응 편하게 써라.
<laughs>
나 강소연인데 초대해라 이응이응.
아니, 방제가. <laughs>